오늘도 이적시장을 들어갔다. 뭔가 이상하지 않은가? 갑자기 오천오백칠십 퍼센트 떡상한 엄원상, 일카 가격이 무려 오백이십만 비피에서 삼억 삼천까지 상승했다. 도지코인보다도 빠르게 상승한 원상코인. 나는 무슨 이유 때문에 가격이 올랐는지 너무 궁금했다. 라이브 퍼포먼스를 받은 엄원상은 K리그 주간 베스트 십일에 선정될 정도로 좋은 활약을 보여줬다고 한다. 도대체 십오일날 라이브 퍼포먼스를 적용받았는데 왜 이제 가격이 오르는 걸까? 제 예상으론 어제 날짜로 피파계의 일론 머스크, 유튜브는 나현우님 영상이 올라왔기 때문.
아하, 꽃같은 이유.
영상을 찾은 후 스탯을 확인해봤는데 속도 실화인가? 고작 팔십구 오버롤이 일카 기준 백십일에서 백십이. 음바페와 오바메양보다 빠른 엄원상. 내가 무조건 뽑고 만다. 시발.